안녕하세요. 영웅전의 새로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개발자 한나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선보이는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전문 기술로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어보자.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기능, 바로 전문 기술입니다. 전문 기술로 생성한 아이템은 기존 아이템보다 품질이 더 좋을 뿐 아니라 생산한 아이템에 내 이름이 남게 돼요. 특히 새롭게 추가되는 여러 가지 평상복은 전문 기술로만 제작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또한 요리를 만들어 친구들과 나누어 먹을 수도 있답니다. 좋아하는 의상에 원하는 능력치를 마음대로 입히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아이템 합성 시스템도 새롭게 추가됩니다. 아이템 합성을 하기 위한 필수 준비물은 바로 매혹의 룬이에요. 모양은 예쁘지만 능력치가 마음에 안 드는 의상이 있으신가요? 아이템 합성을 이용해보세요. 다른 아이템의 좋은 능력치를 그대로 입힐 수 있어서 이제 내 입맛대로 코디를 하실 수 있어요. 매혹의 룬을 사용한 아이템 합성에는 실패 확률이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세요. 다량의 신규 의상 업데이트. 여러분의 캐릭터를 더욱 멋지게 빛낼 새로운 의상 추가도 빼놓을 수 없죠? 새로운 의상들은 새로운 에피소드를 진행하면서 얻을 수 있답니다. Meditation AP가 최대 1000까지. Meditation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누적 AP가 기존 100에서 1000으로 대폭 늘어납니다. 예전보다 훨씬 쉽게 다양한 캐릭터를 키울 수 있겠네요. 창을 보다 빠르게. 창을 연속으로 던지고 싶은데 키 조작이 너무 번거로우셨다고요? 그렇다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보조무기 자동 발사 옵션을 활성화해보세요. 한 번 발사할 때마다 시점을 바꿔줘야 했던 불편함이 사라져서 훨씬 빠르게 창을 던질 수 있습니다. 기존처럼 조준 화면을 보고 싶으면 보조무기 사용 키를 꾹 눌러주시면 된답니다. XE 서버는 자동 발사 옵션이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지만 프리미어에서는 비활성화되어 있으니까요. 보조무기 자동 발사 옵션을 체크해주세요. 이상으로 오늘 준비된 소식을 모두 마칠게요. 다음에도 새롭고 신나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영웅전 개발자 한나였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